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민입니다. 오늘은 overthinking이라고 하죠. 과도한 잡념의 행차? <laughs> 그 여섯 가지 유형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난 생각이 너무 많아. 생각하기 시작하면 한도 없고 끝도 없어. 이렇게 느끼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 밤을 새우면서까지 잡념을 이어갔었고, 하지만 지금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이 들 때 바로 주제를 전환해서 의식적으로 내 생각을 이어나가는 것이 가능해졌죠. 음, 여러분도 모두 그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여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봐요. 첫 번째는 모두가 끄덕끄덕 하실 <laughs> 과거에 대한 지나친 반추입니다. 과거에 부정적인 결과를 주었거나 나한테 상처를 준 일들에 계속 매달리는 거죠. 스스로 잘못했던 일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하면서 자신을 깎아내리고, 아니면 너무 수치스러워서 이불킥을 반복하고, 혹은 나를 상처 준 사람을 계속 생각하면서 미워하면서 나의 에너지를 소진하죠. 하지만 모든 과거는 지난 일이고, 과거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도움은 음, 어떤 가르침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배웠으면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지난 일을 잡고 있어봤자 무슨 소용이야 라고 머리로는 다 알지만 음, 생각만큼 쉽지가 않잖아요. 그럴 때 내가 평소에도 내가 느끼기에 부정적이다라는 일을 겪었을 때 내가 여기에서 뭘 배울 수 있을까? 이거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면서 그와 마찬가지로 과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한번 적어내려가 보세요. 이 사건으로 내가 무엇을 배웠지? 무엇을 배우라고 이 사건이 나한테 일어났을까? 이렇게 의식을 전환하는 거예요. 삶의 매 순간은 배움이다 라고 딱 기본 전제를 깔고 살면 모든 것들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죠. 최악의 상황이 오면 어떡하지? 이 일이 잘 안 되면 어떡하지? 노후에 돈이 없으면 어떡하지? 올해 업무 실적이 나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날 떠나면 어떡하지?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이죠. 미래는 영원히 미래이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현재밖에 없는데 우리는 현재에 머물기보다 과거와 미래에 자꾸만 살고 있어요. 허상 속에 존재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인생은 무상하게 계속 흘러만 갑니다. 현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충만한 삶이란 주어지기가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하죠. 충만한 삶이라는 걸 누리려면 매 순간을 살아야 해요. 왜냐면 존재하는 게 매 순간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은 실제가 아니잖아요. 미래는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대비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어딘가에 적어두셔도 좋고요.
미래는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면서 대비하는 것이다. 세 번째 유형은 좌절과 자학의 무한 고통 루프에 빠져드는 유형이에요. 나는 늘 부족해. 난 사람들에게 짐이 돼. 나는 못생기고 뚱뚱하니까 다 날 웃기다고 생각할 거야. 내 인생엔 답이 없어. 난 사랑받지 못해. 어차피 실패할 걸 왜 시도해? 이렇게 생산적이지 않고 고통만 일으키는 생각의 루프에 갇혀버려요. 헤어나오지 못하죠. 그래서 스스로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사람들을 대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쉽게 좌절하는 습관, 그리고 이어지는 자학, 이 모든 것들이 저는 마음 근육이 부족해서 오는 증상들이라고 생각해요. 마음 근육에 대해서는 영상 링크해 드릴 테니까 정말 정말 중요한 영상이니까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유형은 꿰뚫어 보기에 노잼 무한 반복 루프 유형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저 사람이 이렇게 반응하겠지? 끊임없이 예측하고, 상대가 겉으론 저렇게 보이지만 속으론 이럴 거야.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고, 며칠 전에 그 사람이 한 얘기가 사실은 이런 의미 아니었을까? 이런 것들? 내가 숨기려고 노력하는 나의 단점이 있는데 그걸 사람들이 이미 알아차리진 않았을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고 있을까? 자꾸 뭘 들여다보려고 해요. 꿰뚫어보고 싶어서. 생각할 필요가 없고 시간과 에너지만 낭비하는 것들, 그 트랩 안에 갇혀서 나를 괴롭히고 나의 인생을 허비하는 거죠. 그걸 꿰뚫어 보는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꿰뚫어 보아서 뭐가 달라지나요? 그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을까? 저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을까? 그게 나한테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되거든요. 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나 그 사람의 속내가 궁금할까요? 내가 나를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음, 사람들을 신경 쓰지 말고 삽시다. 말은 쉬운데 그 또한 <laughs> 굉장히 어려운 숙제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 여기 또 링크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꼭 함께 봐주시고, 꿰뚫어 보는 것에 욕심을 <laughs> 내고 계신가요? 음, 나는 사람을 잘 봐. 나는 사람이 속내가 다르면 단박에 알아차려. 이런 생각들을 자주 하시진 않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아는 것이 사실 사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어쨌든 현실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이 그냥 그대로 투영된 대상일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보는 것보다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내 마음이 바뀌면 내 현실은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이라는 건 어떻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투사되어 나타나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존재하는 거라는 거. 어려운 이야기지만 한번 느끼고 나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삶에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그게 제가 삶을 너무나 쉽고 평온하게 만든 열쇠이기도 하고요. 다섯 번째 유형은 소리 없이 나를 냠냠냠 갉아먹는, 좀먹는 관념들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음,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관념들이 우리 안에 무수히 많이 존재해요. 여자는 이래, 남자는 이래, 뭐뭐 하는 사람은 가치가 없어.
뭐뭐 하는 사람은 멋지지 않아. 어떤 인생은 구리고 어떤 인생은 멋진 거야. 그냥 항상 그곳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소리들이 내 안에서 떠들고 있다는 거 알아차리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존재하는 것만으로 우리를 계속 갉아먹죠. 뭐뭐 해야 해. 무엇은 반드시 무엇 무엇이야. 이런 생각들이 그곳에 존재한다는 걸 알아차리고 조금씩 그 목소리를 줄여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알게 모르게 계속 우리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단톡방이 있으면 내가 그 단톡방을 확인하지 않는 사이에 내 핸드폰 배터리가 계속 소모되잖아요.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음으로 해놨고 난 그거 읽지도 않아. 하지만 내 배터리는 자꾸 닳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소리 없는 잡념들, 소리 없는 관념들이 나에게 얼마나 소모적인지 어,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관념이라는 거, 아까 링크해드린 평온의 비결 영상에서 함께 공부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정말 중요하지 않은 일에 대한 과도한 고민입니다. <laughs> 이런 유형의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뭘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버스를 탈지, 전철을 탈지, 택시를 탈지, 짬뽕을 먹을지, 짜장면을 먹을지, 정말 심각한 결과의 차이를 일으키지 않는 것들에 목을 메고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그냥 모든 것을 굉장히 오래 고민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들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과감해지는 습관을 가지면서 자유롭고 초연해질 수 있어요. 흔히 말하는 쿨하다라는 성격 있죠. 결과에 대해서 크게 두려움 갖지 않고 뭐든지 그냥 일어난 이유가 있겠지. 어? 내가 실수한 이유가 있겠지. 음, 음식을 잘못 고른 이유가 있겠지. 이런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하면 좋은데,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실수를 하지? 나는 왜 또 잘못된 선택을 했지? 이것에 매몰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굉장한 성장을 하고 어떤 사람은 계속 퇴보합니다. 전자가 되고 싶다면 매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지를 결정을 하면 되지, 왜 내가 그랬지? 라고 자책하는 생각의 루트로 이제 빠지면 답이 없어지죠. 악순환이거든요. 자책하고 후회하고 주파가 낮아지고, 주파가 낮아졌기 때문에 또 쉽게 자책하고 후회하고 무한 루프로 계속 다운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어느 시점부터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무한한 다운 커브를 겪어왔다면 언제부터 내가 이랬지? 분명히 내가 에너지를 아주 많이 낭비하고 스스로를 힘들게 한 시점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과도한 잡념, overthinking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저는 진짜 명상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명상 명상 하는 이유 중 하나죠. 밤을 새우고도 잠을 못 자서 아침을 다 보낼 때까지도 잡념을 이어왔던 제가 어떠한 커다란 일이 일어나더라도 머리 대면 잠드는 사람이 된 비결도 명상에 있고, 명상이라는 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뭐 일 분짜리도 좋고 아니면 하루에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이상 할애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일 분짜리와 삼십 분짜리를 함께하는 것도 좋겠죠. 보통은 우리 모두 자신의 생각에 갇혀 산다는 것조차 헤아리지 못합니다. 근데 그걸 알아차렸고 그게 고통스럽다는 걸 알았다면 이미 눈을 뜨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그걸로부터 초연해지는 연습을 하는 게 그 다음 단계겠죠. 그리고 그걸 도와주는 게 명상이고요. 명상은 쉽게 표현해서 물과 흙을 병에 담고 막 흔들었다가 가만히 놔뒀을 때 흙만 가라앉고 다시 맑은 물이 되는 그런 행위라고 말할 수 있죠. 생각을 평가하고 분별하고 가타부타 아니면 심지어 밀어내고 저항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가만히 가만히 들여다보고 수용하고 흘려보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서양에서는 오히려 실제로 되게 많은 정신적 문제에 의사들도 명상을 권유하죠. 그만큼 명상이 우리의 뇌구조를 바꾸는 것에 도움을 주는 걸로 밝혀졌기 때문이에요. 그거에 대한 영상, 아주 옛날에 찍었던 영상인데 또 공유해드릴 테니까 링크 확인해 주시고, 사실 인생에는 이렇다 할 방법도 정답도 없기 때문에 우리 수능시험 쪽집게 선생님 있으면 참 좋죠. 근데 삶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너무나 갇힌 교육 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모든 것에서 정답을 구하려는 굉장히 나쁜 습관이 어, 자연스럽게 몸에 새겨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나름 공부를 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고 그때그때 나한테 맞는 명상적인 삶, 명상 라이프를 디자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사람들은 틈새 명상을 활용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짬을 내서 저녁을 마무리하는 영상을 한다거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 이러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삼십 분씩 행할 수 있고요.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다, 아니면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이런 분들은 옥상이나 어디 정원 한 구석 이런 데서 이어폰 꽂고 소리에 집중할 수 있게 십 분씩 아니면 오 분씩이라도 즐길 수 있죠. 회사 화장실에서 틈새 명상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 생겼을 때. 명상이라는 건 얼마든지 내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무료이면서 때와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너무나 아름다운 도구예요. 정말 이렇게 쓸만한 도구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명상 가이드 재생 목록도 함께 여기 링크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그때 필요한 거 찾아서 감상해 주시고, 과도한 잡념의 유형 여섯 가지에 대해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중에 몇 가지에 해당하시는지 궁금해요. 여러분 의견은 어떤지, 또 극복해 보신 분들 계시다면 음, 명상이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그런 것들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읽고 저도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다른 분들께도 서로 도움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